어이아르겐 안녕하세요. 아담스 게임의 캡틴 아담입니다.
아담스님 맞으세요?
아, 네.
아, 저 댓글로 네, 아, 아, 반갑습니다.
알려주신 분이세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많이들 그래도 걸리셨네?
<laughs> 네, 저도 걸렸어요.
사인 받으시러 오셨을까요?
네네.
한글 이름 적어드리는 건 좀 어렵고요. 그냥 일반적인 사인이랑 사진은 찍으실 수 있으세요?
네네네.
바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.
네, 맞아요. 아, 저 죄송해요. 디렉터분께 직접 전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마트에서 산 거라서 위험한 건 없거든요. 식품이거든요.
음, 맞아.
과자인데.
새우깡도 있네.
내부에서 일단 저희 한번 확인 도와드릴게요.
어디 사인 받으실 거예요?
아, 저 고민이에요. steelbook이랑 패키지 둘 다 갖고 왔는데.
아, 그래요?
저 인천에서 네.
어, 인천에서 왔어요? 갈 때 못 타고 가요? 근처까지 데려다 드릴 수는 있어. 어차피 인천이라.
어? 아, 진짜요? 이거 인터넷에서 사신 거죠? 이건 얼마예요?
직구, 직구 이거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배송비가 있으니까.
음.
다 해서 한 육만 원? 아, 네. 네. 하지마 마시대.
네, 어디에다 해드릴까요?
네?
어디에다 해드릴까요?
여기.
아, 여기 그거니.
왼손잡이시구나.
左利きなんですね。
私左利き。
저도 왼손잡이인데.
あ、私も左利きなんです。
ああ、そうなんですね。 <laughs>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그럼 흰색 위에 서주시면, 스티커 위에 서주시면 사진 찍어드릴게요.
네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네. 마지막으로 한번 보실게요. 하나, 둘, 셋. 네, 오케이입니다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감사합니다. 아니, 좀 웃어야지. 왜 이렇게 뻑뻑하게 있어.
아, 너무 처음, 이런 거 처음 와가지고.
저도 사인회 처음 와봤어. 사인회만. 어, 줄이 없네? 이거 삼만 원 이상 사면은 종이 가방 준대요.
음. 아, 다 근데 번역이 안 돼 있어가지고.
근데 이런 것들은 거의 뭐 소장용. 다 리메이크 거구나.
네, 리버스는 아직 안 나온 걸로.
와, 두께 봐. 요거는 좀 얇고.
아, 뒤에 있네.
삼만 칠천오백 원? 이건 이만 오, 이만 오천오백 원. 이건 뭐야?
아,
뭐지? 이게 샘플이 없네? 샘플이 있으면 좋은데. 오. 샘플을 보여줘야지 <laughs> 뭐가 뭔지 알지. 이게 이건 이거는 그거네. 랜덤 박스.
아, 아크릴.
때, 골랐을 때 이제 뭐가 들었는지.
로고 아크릴. 음. 또 인터넷으로 봤는데 여기도 있네요.
육천팔백 원. 캐릭터 스티커.
어, 이건 뭐야? 아, 이게 그거구나. 아크릴. <gasps> 이만 원. 이만 원, 이만 원.
작네요, 그 실물은.
어, 이게 이만 원.
아, 이게 로고 스티커구나.
이게 뭘까요? 끈인가, 그냥? 파이널 판타지 일, 이, 삼만 했네?
네.
로고 세븐을 갖다 이제 왜 일, 이, 삼만 갖다 놨어? 삼만 원 해치 뭘 사야 되나? 이거 뭐야? 사진첩인가? 어, 사진첩 같은 건가 봐.
음,
이거. 우와, 이거 하나 사면 끝나네. <laughs> 어, 티셔츠다. 세피로스 티셔츠. 스티커. 스티커는? 어. 솔직히 이런 티 입고 밖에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? <laughs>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 티가 안 나니까.
음,
에코백인가? 어, 에코백이구나. 아, 이게 아까 그 카드인가 보구나.
아,
뒷면이 초코보 카드인가 봐.
음, 귀엽네.
어, 여기도 엘피 파네. 아, 이런 개들이야. 이거 얼마야? 이씨. 어우, 내, 내가 더 싸게 샀다. 엘피판도 팔고. 장패돼요?
네.
근데 퀄리티가 별론 것 같은데?
장패드 근데 괜찮더라고요. 저, 이거는 아닌데, 리메이크 장패드가 있긴 있어가지고 집에.
어. 이건 뭐지? 아, 브로마, 그 이거 포스터인가 보다.
저 너무 비싼 거 보면 포스터 아닌 것 같은데요?
어, 뭐야? 오만, 오만 이천 원?
오만 원인데. 그거 같아요. 그, 그거.
월 스크롤. 월 스크롤이 포스터 같은 거 아니에요?
네.
이게 천으로 된 거라서 그런 건가?
아니요. 아, 예, 그런 것 같아요. 그 거는 거.
어, 씨, 오만 이천 원?
포스터가 더 좋은데.
오만 이천 원? 야, 이건 아무리 파판을 좋아해도 저걸 오만 이천 원 태우기 좀 그렇다. 그 피규어는 딱히 제가 관심이 없어서. 어, 근데 이쁘긴 하다. 캐트시까지 다 있네. 와, 이 세피 크라우드 엄청 큰데.
그냥 픽셀 모양은 좀 예쁜 것 같아요.
퀄리티가 이거 다 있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처음에 나왔을 때 샀어, 이거. 근데 어, 얘네들 처음 본다. 유피랑 이런 애들.
음,
캐트시도 없었는데. 얘네들 없었고. 어우, 여장한 것들도 다 있네. 어우, 제시.
퀄리티 괜찮다. 너무 이런 거 이쁘. 아, 어, 얘는 움직인 거네. 관절이 있는 애들이, 관절이 있는 애들. 관절이 있어. 이런 거 유피 이쁜데? 여기서 사진 한 방 찍을래요?
예?
여기 사진 한 방 찍을래?
아, 그래요? 그럴까요?
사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 네. 감사합니다. 같이 찍죠, 한번?
아, 영광입니다.
클라우드 옆에서. 티파, 티파를 가리지 마!
<laughs>
아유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
물건은 고르셨어요?
고민 중입니다. 지금 뭘 살지.
음,
엘피판 직구 안 했으면 저거 사겠는데, 그나마 살게 저 스크롤인데, 너무 비싸고.
음, 한 삼, 사만 원 정도.
돌았네, 돌았어. 아, 여기 체험판 할 수 있게 해놨네. 그래도 세피로스 편을 깨줘야지 그 다음 편이 나오잖아요.
네.
그걸 깨줘야지. 센스가 없네.
오만 천오백 원입니다.
이건 천 원 빼면은 에이케이가 백 원 뺄 거잖아요.
뭔가요? 얘는 뭐예요?
그거 특전이어가지고 저희가 만 원당 한 장씩 브로마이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.
아, 아.
에이케이 백 원에 결제를.
예, 감사합니다. 질렀네요. 완벽한가요?
아, 일단 섬유물인데요?
완벽해. 여기도 할 수 있게 해놨네. 파이널 판타지를. 어, 이런 걸 챙겨. 이제 이런 득템 한다니까, 이제.
<laughs>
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.
디렉터분 만난 게 아직도 실감이 안 나요.
그러니까 맨날 사진으로만 보고 영상으로만 보던 분인데, 실제로 보니까 특이하, 신기하지.
아직까지 안 나요. 막 해외 북미에서도 엄청 많이 과- 마케팅하러 가셨거든요.
아, 다, 다니고 그러는 거구나. 뭐, 볼, 더 볼 거 있어요?
네, 아, 아니요, 없어요.
없죠? 갑시다, 어디.
볼 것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어, 딱히 없어. 어, 여기 파이널 판타지 다 파이널 판타지네. 쭉 다 파이널 판타지구나.
사인이 되게 값어치가 되지 않을까.
그래서 아담이 죽었잖아. 바이러스 걸려 죽었잖아.
아, 아담, 아담이?
어, 아담.
아담이.
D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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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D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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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